이젠 재개발 입주권도 허가받아야 합니다. 서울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확대. 이제 입주권이나 분양권을 전매하려면 구청 허가와 이 년 실거주 확약이 필요합니다. 이미 철거된 주택도 예외는 아니에요. 입주 후 이 년 살아야 허가가 나옵니다. 철거 전 거주한 기간은 이 년 실거주에 포함됩니다. 기존 집이 있으면 육 개월 안에 매도임대 계획도 제출해야 하고요. 허위 실거주 땐 단속도 강화됩니다. 실거주 요건 이 년은 실수요자를 보호하려는 의도지만 입주권 분양권 거래, 진입장벽이 높아져 일 주택 실수요자도 부담이 커졌습니다. 특히 신혼부부 청년층은 거주 시점과 거주 요건까지 고려해야 하므로 내 집 마련 타이밍 조절이 더 중요해졌습니다. 과연 이번 토허제 규제로 투기를 막을 수 있는 걸까요? 실수요자에겐 또 다른 장벽이 될까요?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